안녕하세요. 저는 금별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여름방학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한 학기 동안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지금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뭐 보충해야 될 공부도 있고 또 여름방학 계획도 짜고 막 이러실 텐데, 저는 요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혹시 자유주제의 발표가 주어진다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처럼 여러분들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 주제, 노하우 이름하여 일석삼조, 교과 내용 플러스 진로 내용 플러스 심화 내용까지 일석삼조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슬라이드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그 세특이 만약에 교과 세특 중에서 자율주제로 발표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뭔가에 대해서 어, 탐구할 수 있거나 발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어쨌든 교과 세특이란 건 이제 선생님이, 또 교과 선생님이 이렇게 써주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렇게 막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자율주제 발표라든지 자율주제 탐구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는 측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첫 번째 제가 준비한 이 슬라이드처럼 교과에 충실한 주제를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제 교과를 여기다 써놨는데요. 영어 교과다. 그러면 과목이 영어인데 이제 우리가 입학사정관님도 그렇고 교수님도 그렇고 물론 여러분들의 그 의욕을 알죠. 전공에 적합 맞추고 계열에 적합을 맞추려고 하지만 이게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 사항이다 보니까 아무리 그것이 자율주제 탐구일지라도 아무리 뭐 자유주제 발표더라도 그건 여러분들 과세특의 영역 하에서 안에서 이렇게 다뤄줘야 되기 때문에 뭐 영어 교과면 뭐 과세특이 만약에 쓰여질 때 영어 세특에 지금 말풍선 보이시죠? 아, 영어 세특에 영어가 빠지면 되겠어? 그지? 그래서 영어 듣기라든지 아니면 뭐 수업 태도라든지 영어 독해라든지 영문법이라든지 영어 단어라든지 영어 구문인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또 너무 교과, 영어 교과에 충실한 주제만 잡아서 typical하게 영어만 너무 또 다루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매력적인 과세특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 라는 좀 의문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일단 영어 교과 세특에 충실한 주제란 한번 제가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던져놨고요. 두 번째 또 뭐가 있냐?
그래서 두 번째는요, 전공에 충실한 주제. 제가 앞에서도 살짝 얘기를 했지만, 만약에 나는, 어, 나는 영어 수업 시간이긴 하지만 꼭 영어 전공 안 할 건데요. 뭐 언어, 그래 뭐 다른 언어, 뭐 불어가 됐던 아니면 국어가 됐던 어문 계열로 나는 그런 식으로 전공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뭐 그러면은 이거에 관련된 주제를 막 뭐 다양하게 찾아서 뭐 어문에 관련된 제가 뭐 대학교 때 배웠던 그 언어의 하위 분야들, 막 음운론, 실용 언어, 음성학, 형태학, 구문론, 아니면 뭐 문학 작품들을 그냥 죄다 폭격을 하는 겁니다. 전공 그 과세특 주제로 그냥 전공이 어문이라면 그냥 어문과 관련된 그런 고차원적인 주제들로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막 이제 하는 건데, 요것도 한번 여러분들 만약에 요렇게만 세팅을 간다면 요것도 한번 좀 그렇게 매력적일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새 또 트렌디한 게 뭐냐? 이제 세 번째로 제가 아까 일석삼조의 세 번째 거 심화 내용의 주제를 이제 여러분들이 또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이걸 또 강조하는 거고. 그러니까 너무 이제 우리가 어떠한 연구나 탐구나 또는 뭐 실험이나 발표든지 간에 일회성으로 딱 끝나는 그런 느낌의 그런 탐구나 또는 실험이나 발표 같은 경우에는요, 깊이가 너무 얕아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또 어디서 심화란 말은 들어서, 아, 심화란 말을 듣고 보니까 이 말풍선에 나온 것처럼 무조건 고난도를 해야겠다, 나 진짜 전문적으로 보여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에 막 진짜 어디서 막 논문도 막 찾아오고, 또 어디서 막 실험 결과, 막 그리고 전문 서적 다 진짜 고등학교 수준에서 보기도 힘들고 막 학부생들도 보기 힘든 그런 전문 서적 가져오고, 또 심화 연구라는 세팅값은 가져왔는데 알고 보니까 또 여기에 어떠한 실제적인 뭐가 없는 약간 빈 껍데기 같은, 토론은 형식적으로만 하고 명제, 가설 명제 세웠는데 뭔가 너무 뻔한 얘기고 막 이런 식으로 세팅값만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 제가 세 번째 심화까지 다뤄봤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요 세 가지에 대해서 고민은 해보셔야 됩니다. 고민은 해보셔야 되고, 이게 좋긴 좋은데 저는 제가 주제를 일석삼조라고 잡은 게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개별로 만약에 하나만 뭐 몰빵으로, 앞에 나온 교과 몰빵, 두 번째 나온 전공 몰빵, 그 다음에 심화 몰빵, 이렇게 개별적으로 흩어지면 저는 사실 그게 그렇게 여러분들 나중에 서류 평가 받는 데 있어서 좋은 과세특이라고는 생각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유의사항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교과 전공 또는 심화 주제 구성하실 때 여러분들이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첫 번째 제가 써놨죠. 내가 하려고 하는 지금 전공이랑 그리고 내가 지금 수업에서 다루는 이 교과랑 연계가 가능한지. 이게 이제 저는 아이들한테, 학생들한테 링크라고 하거든요. 이게 링크가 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내가 지금 아무리 소재가 좋고 어, 내가 선택한 주제가 좀 매력적인 것 같긴 하지만 아, 아무리 봐도 이 주제는 전공 적합성, 계열 적합성이 높을지라도 이 교과에서 소화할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뭔가 좀 말이 안 맞는 것 같아. 네. 그렇다면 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제일 먼저 어, 일 단계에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요게 안 된다 하면은 좀 다른 거를, 다른 주제, 어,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요게 통과가 됐다 그러면 어, 저는 이제 링크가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아, 그러면 이제 디벨롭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 단계에서는 트렌디한 포맷이 좀 적용 가능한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제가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친구들의 어떠한 그 발표 형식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대부분이 좋은 주-, 주제 또는 좋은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형식이 너무 그냥 typical한 거, 그냥 자료 조사 발표 해서 뭐 되게 정말 멋진 자료 그리고 어, 괜찮은 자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형식 자체가 그냥 이 친구가 어디서 사이트를 인용하거나 아니면 자료를 수합해서 정말 그거를 음, 다른 친구들처럼 그냥 발표 일회성으로 끝나는 그런 게 많은데, 저는 그래서 이런 발표 형식도 한번 조금씩 바꿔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아마 여러분들이 그 발표자의 능력이라고 저는 좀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물론 써주시는 건 선생님이지만 내가 만약에 자유주제 발표 양식이라면 발표 형식도 만약에 자유롭다면 그렇다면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틀을 바꿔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내가 발표자지만 어, 이걸 듣는 청중들을 배려해서 조금 더 이런 부분의 세팅을 바꾸거나 아니면 어, 옛날에는 맨날 뭐 이렇게 피피티에다가 뭐 발표만 했는데 나는 어떠한 음성적인 시스템, 어, 최근 들으면 이게 사례를 들면 뭐 티티에스 같은 거를 해갖고 아이들에게 영상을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아, 그러니까 아이들의 어떤 시선이라든지 주목을 더 이끌 수 있고, 그리고 이 자료를 결국엔 여러분들이 발표를 하든 뭘 하든 그 청중에게 여러분들의 결과물을 공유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공유가 만약에 집중이 잘 안 돼서 이게 공유가 잘 안 된다면 그럼 여러분들의 발표의 어떤 효과라든지 궁극적인 목적 달성에 실패하는 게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쨌든 요 두 번째 부분, 참 요새 어떤 트렌디한 포맷을 내가 적용해 볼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참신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 어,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했던 단계별 심화 연구가 가능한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주제 발표에 있어서 뭐 이제 일 학년인 친구들도 있고 이 학년인 친구들도 있고 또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마지막 이제 삼 학년 학기를 마무리, 일 학기 생기부를 마무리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일 학년이 아니고 이 학년, 삼 학년이라면 과거의 어떤 생기부의 그런 레코드를 봤을 때 step by step으로 오는 그러한 단계별로 진행되는 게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유의미하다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저학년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어떠한 활동을 구성했을 때 이 활동이 그냥 여기서 단절, 그리고 또 another activity가 또 나와서 또 플러스가 되고 또 다른 활동을 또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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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기보다는 내가 지난번에 어떤 활동을 했는데 그 활동이 아, 이번에는 조금 더 발전돼서 다른 활동으로 연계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학년 때는 그 활동을 바탕으로 조금 더 심화했어요. 삼 학년 때는 정말 이제는 어, 대학에서 가기 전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는 내가 주제도 한번 더 심화적으로 고민해보고 어떤 문제점도 제기해보고 그리고 솔루션도 한번 내 주장에 근거하고 자료에 근거해서 제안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어, 세특이라든지 발표를 하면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여러분의 서류 평가가 아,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그런 결과물이 나중에 최종적으로 만들어졌을 때 훨씬 더 멋있지 않을까, 이 학생을 판단할 때 멋있는 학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제가 좀 일반적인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만 얘기를 끝내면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아쉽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함께 만들어 보는 시간도 한번 해볼게요. 자, 어, 구체적으로 제가 어떤 세팅 값을 가져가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시다. 자, 지금 보시면요. 쌤과 함께 해보기라 그래갖고요. 어, 자율주제 탐구 여러분들이 하실 때, 어, 저는 선생님 주제가 잘 안 떠오릅니다. 그리고 주제가 설령 떠오르더라도 그 주제를 어떻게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런 규칙을 알려주셨지만 어떻게 노하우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선생님 한번 example을 보여드릴게요. 음, 내가 만약에 또 난 이제 영어 선생님이잖아요. 그죠? 자, 영어 지문을 내가 읽었어. 자, 일 단계예요. 잘 보세요. 영어 지문인데 하, 나는 정말 정치외교학과 아니면 뭐 국제통상학과 이런 거 가고 싶나 봐요. 그래서 지문을 읽다 보니까 난민 문제, 이 국제사회 이슈 요새 되게 트렌디하죠. 이것도 핫 이슈죠. 그 난민 문제에 관한 영어 지문을 볼 수 있어. 너무 내추럴한 지금 접근 방식이죠. 그래서 어, 나는 이 말풍선 보시면 알겠지만, 와, 내가 찾던 전공 주제야. 나는 국제사회에 대해서 관심이 너무 많았는데 난민 문제가 이렇게 나오다니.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제가 이제 디벨롭 하는 거 한번 보세요. 오른쪽에 노란색 말풍선.
어, 수업 지문만으로는 사실 영어 지문은 제가 이제 영어 교사라서 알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지문이 한 거의 뭐 열 줄, 열두 줄 정도 되는 그런 이제 다단 편집으로 됐으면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아, 그 정도의 분량으로는 아, 이게 내가 난민 문제를 뭔가 일반적이고 조금 더 포괄적으로 해결하기에는 어렵다라고 해서 나는 이 원문을 한번 찾아보고 싶다, 이거에 관련돼서. 어, 그래서 원문을 찾아본 거예요, 이 친구가. 그리고 원문을 찾았는데 그 원문에 대한 내용에서도 역시 의문점이 또 생겨갖고 추가 자료를 검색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음. 내가 진짜 난민 문제에 대해서 관심 있는 친구라면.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제가 교과의 어떤 속성을 살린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자율주제 탐구고 내가 만약에 이게 영어 수업 시간이라면 여러분들 이게 영어의 어떤 세특을 살려야 된다면 이런 부분 있잖아요. 원문 같은 거 읽을 때는요, 영어 모르는 단어 당연히 나올 수 있겠죠. 아니, 우리가 네이티브 스피커도 아닌데 영어 단어 모르는 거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영어 단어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니, 내가 독해가 잘 안 되는 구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구문 정리도 해주시고 재구성, 자료 한번 조금 더 쉽게 자료 재정리하거나 요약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이 바로 제가 보기에는 어, 억지로 막 이렇게 어떻게 영어 교과의 그런 싹, 그 내용들을 막 집어넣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아, 추가적인 자료 검색을 하면서 그 과정에서의 어떠한 영어적인 속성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 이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단계 넘어가시면요. 어, 국제사회에 이제 난민 문제에 대한 내가 어떠한 현황을 파악을 한 거야. 그러니까 항상 이 사회 문제라는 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 그 현존하는 문제점에 대한 자료를 잘 수집을 하시면요. 아, 현황 파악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인식하셨으면 해결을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해결이 되냐? 안 되죠. 우리는 여러분들 고등학생이잖아요. 이거 지금 대학생, 학부생들도 못하고 대학원생도 못하고 심지어는 국제 정치 외교 전문가들도 이거를 해결을 못해서 이 문제가 현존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선생님 저는 고등학생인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요? 자, 해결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현황을 파악했으면 저가 지금 제시하는 정도의 그런 문제점은 아마 볼 수 있을 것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난민 문제가 어려운 측면이 뭐죠? 어, 인도적인 차원에서 국제적인 사회에서 그들을 이제 수용해야 된다는 거는 저도 오케이. 그리고 <laughs> 사람들 다 오케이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국제적인 입장도 있지만 어떠한 내국인들, 자국민을 위하는 국가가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 자국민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세금도 내고 국가에 어떻게 이렇게 다 국민으로서 생활을 하는 건데, 자국민들이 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거부감을 느낀다면 요거를 절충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지금 요 두 가지의 어떠한 입장이 갈등이 된다는 건데, 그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꾸 실수하는 부분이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찬성이야. 난민 문제. 왜 인도적 차원에서 이거 수용해야지. 그냥 단순한 수용. 아니야. 무슨 소리야. 뭐 국제법이 그렇게 중요하니? 나는 난민 문제 반대야. 우리나라 이익 같은 게 얼마나 중요한데. 그래서 반대할 거야. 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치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위험해질 수 있어. 이렇게 반대할 수 있는데, 단순하게 나는 뭐 수용한다, 단순하게 나는 반대한다, 이런 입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이 문제의 원인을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저는 이런 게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에는 우리나라와 다른 정서, 문화, 언어를 가진 사람들이 와서 이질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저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그런 부분, 서로 간의 상호 이질감을 그 역할을 만약에 언어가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는 고민을 한번 해봤거든요. 어떻게? 그러니까 해결책을 저는 이렇게 한번 찾아봤어요. 자율주제 삼 단계. 여기서 이제 솔루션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 학생들의 입장에서 제안을 한다면 이럴 건데, 갈등의 핵심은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문화적인 이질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간에 대해서 적대감을 느끼는 거죠. 어, 쟤는 뭐야. 원래 있던 저 사람들은 우리를 되게 적으로 생각하네. 뭐 쟤네는 왜 우리나라에 막 저렇게 함부로 들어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 문화적인 이질감에 대해서 내가 언어를 좋아하고 또 영어 <laughs> 지금 교과라면 어, 언어 전공자로서 한번 이런 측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언어는 단순히 말하는 게 아니라 소통의 수단이고, 그리고 그 소통의 수단을 통해서 상호 간의 문화가 교류될 수 있다라면 어, 서로 다른 이 문화적 이질감을 해소할 수 있는 어떤 소통의 장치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오, 그렇다면 그 나라 사람들, 즉 난민들이 바로 우리나라의 뭐 한국어가 됐든 뭐 영어가 됐든 이거를 바로 학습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구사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그들에게 어떤 정착어를 알려준다든지, 또는 그러한 정착어를 통해서 문화 재교육이라든지 점진적으로 이런 문화교육이 진행된다면 정말 갈등의 핵심이 됐었던 문화적인 이질감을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근데 저라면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이 있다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언어에 관심이 있는데 그냥 표면적으로 나 언어 좋아해요, 저는 정말 영어 공부 열심히 해요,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와, 이 친구는 진짜 언어의 어떤 본질적인 측면, 소통의 기구, 도구, 이런 측면에서 더군다나 국제사회의 어떤 문제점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언어적 속성에 근거해서 어, 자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또 난민도 보호하고 두 가지 목적을 어, 본인이 좋아하는 언어의 어떤 특성을 잘 살려갖고 해결하려고 하는구나. 너무 매력적일 것 같아. 그죠? 그래서 저는 요거, 요런 주제로 접근하는 요 방법을 <laughs> 제가 여기다 이제 공개를 했으니까 이거를 <laughs> 쓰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 요런 식으로 한번 접근하는 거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알겠죠? 요런 프로세스 일단 샘플 제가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두 번째, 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자율주제 탐구 두 번째 얘기는요, 어, 사회문제 탐구 같은 거로 아예 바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저 이번에는 아까는 언어 전공이었는데, 저 이번에는 경영 전공. 제가 이거는 수업 시간에도 한번 얘기했고, 그 방과후 저의 이 <laughs> 그 생기부 방과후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어, 경영 전공을 하는 친구들은 이제 경영이라든지 마케팅 이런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아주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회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또 뉴스라든지 시사 상식 같은 것도 좀 평소에 많이 쌓아두시면 좋겠다는 저의 또 잔소리 일단 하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이렇게 보시면 사회현상, 첫 번째 사회현상입니다. 여러분들 최저임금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뭐 옛날에는 알바나 아니면 어, 알바가 아니지, 영어 선생님이니까 파트타임 잡, 그죠? 네, 이런 <laughs> 것들을 했을 때, 어, 그렇게 이제 수익을 많이 벌지 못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이런 최저임금 증가로 인해서 어, 우리가 돈을 많이 벌게 되는데, 어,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떠한 노동자로서, 네, 임금을 받는 노동자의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괜찮은 현상이긴 하지만, 자, 이제 한번 입장을 바꿔볼게요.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 안정적인, 상대적으로 어, 이전보다 안정적인 이윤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수익을 추구하고 음, 확보하는 데 있어서 조금 여기 어려워지지 않았을까라는 거에 주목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최저임금은 아니 기업의 입장에서 이걸 왜 생각해야 되지? 이거는 소비자의 입장이잖아, 노동자의 입장이잖아. 이거 생각할 필요 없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 나는 만약에 기업가 입장에서 어, 노동에 대한 어떤 인건비적인 측면에서 부담이 될 수 있겠구나. 일단 포커스 좋았어, 맞췄어 라고 하면 이 단계 뭘로 갈까요? 자, 그러면 어, 야, 이거 인건비가 이렇게 늘어났단 말이야? 그럼 사회현상 두 번째, 어, 내가 본 거는 요새 패스트푸드 이런 데 먹으러 갔을 때도 보면요, 여러분들 거기에 키오스크가 있고, 뭐, 뭐 삼십 일 막 이런 데 <laughs> 가면은 막 거기에도 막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했더니 막 이렇게, 네, 막 돼 있는 데가 있잖아요. 키오스크 같은 게. 근데 어, 키오스크 한번 왜 설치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어, 이게 있으면 음, 서빙을 하거나 아니면 계산을 해주거나 이런 부분에서의 그러한 인력들만 제외하고는요, 뭐 서빙도 심지어는 요새 로봇이 해줍니다. 근데 그런 모든 사람들을 다 채용해서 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인건비가 절감이 되겠죠. 물론 초기 비용이 든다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건 인건비 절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 쓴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키오스크 했을 때 인건비 절감까지 왔어. 잘했어요. 이 단계까지 왔는데 저는 이 두 가지 사회 현상을 이제 파악을 했으면 여기서 한 번 더 깊게 들어가는 건데, 요게 이제 저는 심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어, 우리 사회에 있어서의 어떤 문제점, 키오스크가 해결해 준다라고 대부분 아마 학생들은 여기까지 생각할 수 있다. 음. 하지만 저는 그 one step 더 이제 <laughs> 나아가서 첫 번째 말풍선 보시면 키오스크로 인한 실제 비용 절감 효과가 나온다는 건 여러분들이 요거는 자료 수집을 통해서 현황 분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될 것 같아. 자꾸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뭔가 자료를 여러분들이 조사를 하고 분석할 때는요, 그거에 대한 근거를 확실하게 자료를 수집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음, 제가 나중에 <laughs> 저를 찾아오는 학생들에게 이런 자료가 어디 있는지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알겠죠? 음, 이런 데이터라든지 자료 같은 거. 네, 두 번째, 키오스크를 그럼 도입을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을까 없을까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지 어, 요거에 대해서 개선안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제가 뒤에서 아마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고등학생 입장에서 사실 뭔가를 개발해내고 발명해내고 해결책을 제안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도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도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문제점이라든지 해결책을 찾는데 가장 스타팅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문제점 지금 현황 있죠. 어떤 new technology가 됐던 새로운 뭐 에이아이가 됐던 그것에 있어서의 분명 현존하는 아무리 매력적인 기술일지라도 그것의 문제점은 분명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요, 제가 여기 써놨잖아요. 키오스크 도입, 어, 사용 편의가 있어. 되게 좋아. 특징이야. 근데 모두에게 다 편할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삼 단계 갑시다. 제가 이거는 여기다 따로 써놓지는 않았는데, 사실 키오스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써보셔서 알겠지만 버튼만 누르면 바로 이제 카운터라든지 아니면은 그 요리를 만드는 대로 바로 이제 오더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되게 간편하게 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가끔씩 여러분들 어, 키오스크 말고 직접 가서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답답할 때. 여러분들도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거 기계를 다루기 힘든 좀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되게 힘드시겠죠. 버튼 조작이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 그분들은 음, 키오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카운터로 가실 수가 있겠죠. 즉 그분들에게는 버튼식의 이러한 테크놀로지보다 다른 부분에서의 어떠한 도움이 필요하겠죠. 보조적 장치, 기술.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얘기한 건 뭐였냐? 어, 오디오 음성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이 버튼식 조작보다는 훨씬 더 접근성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현존하는 어떠한 에이아이는 아니지만 키오스크의 이러한 기계적 장치에 대한 어, 한계점, 문제점을 갖다가 어르신들을 위해 연령층을 좀 더 확대한다면 지금 만약에 이 방식대로 가면 결국엔 카운터에서 뭔가 또 주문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인력의 어떠한 감소가 실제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다시 또 해야 되니까 이중으로 돈이 들어간다면, 그렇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노인의 입장에서, 어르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더 접근이 편리할 수 있게, 용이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기술적 장치의 보완이 이루어진다면 아, 이러한 장치 또는 기계가 훨씬 더 상용화되고 어, 그 폭이 더 넓어질 것 같다라고 제안해 주시면 돼요. 자, 제가 말한 지금의 이런 해결책 그리고 제안은 어디서 나왔죠? 현존하는 테크놀로지 어떤 프로덕트의 문제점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 어, 자료를 좀 꼼꼼하고 조금만 더 신경 써서 파악을 해주시고 분석을 해주시다 보면 이런 부분은 뭐 꼭 제가 선생님이라서만 파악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더 잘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어, 여러분들한테 일석삼조라고 해가지고 음, 교과도 일 단, 그리고 전공도 일 단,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화까지도 이렇게 단계별로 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제가 보여드린 이런 샘플 두 가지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응용하셔가지고 자율주제 탐구를 하셔도 좋은데, 그 탐구가 그냥 끊어지는 게 아니라 만약에 그러한 탐구가 유의미했다면 이 후속 활동을 또 다음번에 어디서 이어갈지, 뭐 동아리가 되었던 아니면 봉사활동이 되었던 그 연계 작업을 여러분들이 계속 플랜을 짜시면요, 사실 뭐 이게 꼭 고등학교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대학 생활에 있어서도 아, 난 고등학교 때 그 주제에 대해서 탐구가 아직 미완성이야, 그래서 대학에서 꼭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아마 생기부 기반 면접 같은 데서 분명 질문이 들어오잖아요. 여러분은 왜 이 학과에 지원하셨죠? 뭐 지원 동기가 뭘까요? 그랬을 때 그분에 대해서 굳이 뭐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 뭐 억지로 짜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저는 이런 이런 활동들을 찐으로 해왔기 때문에 어, 대학 가서도 이런 부분을 좀 더 연구해 보고 싶습니다 라고 뭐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나올 거고, 또 교수님이나 입학사정관님, 아, 이 학생 정말 진짜구나, 음, 제대로 됐구나 라고 어, 여러분을 좋게 평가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조금 말이 또 길어졌어. 맨날 하다 보면 길어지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나중에 또 좋은 여러분들에게 방법이 있다면 노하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